안녕하세요, 두팔이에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만들고 남은 만두속으로 오징어 순대와 깻잎전을 만들게요. 흐르는 물에 씻은 통오징어는 다리 부분만 다져줍니다. 지난 영상에서 만들고 남은 만두 속에 오징어 다리를 섞어줘요. 오징어 몸통 속에 밀가루를 넣고 털어줘서 밀가루 옷을 입혀줍니다. 만두 속을 오징어 몸통에 넣어줍니다. 속재료가 삐져나오지 않도록 꼬치로 고정시켜주세요. 오징어는 찜통에 넣고 10분간 쪄줄게요. 찜기에서 꺼낸 오징어는 꼬치를 제거하고 한 김 식힌 후 잘 잘라줍니다. 속이 튼실한 게 참 맛있어 보이죠? 다음은 밀가루 옷을 입혀줄게요. 계란물을 입혀 잘 붙여줍니다. 짠! 오징어 순대 완성입니다. 초간단 깻잎전도 만들게요. 계란을 잘 풀어주고 깻잎 반쪽에 만두 속을 올려주고 밀가루 옷을 입힌 뒤 계란물을 묻혀 붙여줍니다. 빗소리가 전 부치는 소리와 비슷해서 장마철에는 전을 더 많이 찾게 된다고 해요. 비슷한 주파수의 소리를 연관지어 떠올리는 음향현상으로 매 순간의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이 작은 순간이 고리처럼 연결되어 다음 생각으로 이어지니까요. 남은 만두속으로 만든 오징어 순대와 깻잎전 완성입니다. 오늘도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